라구나 우즈 빌리지에서의 주택 구매, 은퇴 시니어를 위한 가이드. 안녕하세요. 라구나 우즈 빌리지에 관심 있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곳에서의 주택 구매 과정을 소개하는 특별한 가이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부동산 전문가 주 강 브로커와 함께 은퇴한 시니어 분들께서 꼭 알아야 할 중요한 팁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특화된 시장 이해. 라구나 우즈 빌리지는 시니어 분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독특한 부동산 시장입니다. 주 강 브로커의 십이 년 이상 경험과 전문성으로 이 특수한 시장을 탐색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재정적 준비. 은퇴 후 주택 마련은 가장 중요한 재정 결정 중 하나입니다. 브로커, 주 강 브로커는 구매 가격뿐 아니라 유지비, 세금 등 장기적 재정 계획을 세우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립니다. 삼. 필수 요건과 개인 취향 균형 잡기, 편의시설 접근성, 유지보수 등 시니어 라이프에 꼭 필요한 요소와 개인 취향 사이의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브로커, 주 강 브로커는 일상을 개선할 핵심 요소에 초점을 맞춥니다. 사. 전문적인 시장 분석. 라구나 우즈 빌리지의 주택 가치를 보다 넓은 시장과 비교 분석해 적정 가격을 판단하고 장기 투자 가치를 점검합니다. 오. 원활한 주택 탐색. 브로커, 주 강 브로커는 체계적인 일정 관리와 동행 투어로 유지 보수 이슈, 동네 분위기 등 모든 측면을 점검합니다. 육. 안정적 자금 준비. 에이치오에이 가입, 모기지 등 주택 구매를 위한 자금 조달을 안내하고 시니어 특화 금융기관을 소개합니다. 칠. 전략적 협상과 제안. 시장 상황과 판매자 조건을 고려한 매력적이면서도 시니어 구매자 여건에 맞는 오퍼를 만듭니다. 팔. 원활한 마감 과정. 구매 최종 단계의 서류 작업과 법적 절차를 꼼꼼히 관리하여 안전하고 스트레스 없는 마감을 돕습니다. 구. 에이치오에이 필수 자격 충족. 연령 요건, 적어도 가구 일 인 오십오 세 이상 재정 요건, 커뮤니티 생활 영위 능력 입증 규칙 준수, 재산 유지, 시설 이용 기준 등 거버넌스 참여, 정기회의와 선거 권장. 라구나 우즈 빌리지 정착을 위해서는 이러한 에이치오에이 자격을 반드시 충족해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브로커, 주강의 전문성과 경험이 여러분을 안내할 것입니다. 완벽한 투어 및 구매 과정을 원하시면 구백사십구 사칠팔 공공구구 번이나 아울에이전트 골뱅이 지메일 점 컴으로 연락주세요. 여러분의 라구나 우즈 빌리지 꿈을 현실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캘리포니아의 브로커인 주강입니다. 공학 및 기술관리 두 분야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했고 미국 내 대기업에서의 직장 경험을 하였으며 현재 은퇴자들의 파라다이스인 라구나우즈에 십이 년 이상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 실버타운의 부동산 전문인으로서 많은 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업무에 대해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돕겠습니다. 전화 구사구 사칠팔 영영구구로 연락 바랍니다. 고맙습니다.